어? 이거 회사 티셔츠야?
어.
그렇구나. 애사심이 엄청나군요.
<laughs> 아니, 사이즈가 좋더라고.
Good morning. 안녕해줘, 삼촌들한테, 이모 삼촌들한테 안녕. 아, 오늘 기침을 하니까 등까지 아프네. 너무 지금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약을 빨리 먹어야겠어요. 세계 과자 할인점 있더라고.
나 세계 과자 좋아해.
그래? 뭐 좋아하는지 몰라서 그냥.
응. 오!
이거 뭔가 끼리 같아서 사봤어.
그러게. 이것도 맛있겠고.
응.
이것도 궁금하다.
이거 다 해가지고 5천 얼마인가?
어, 그래? 하나 더 있다. 어? 우와!
호박 이거 하나 500원.
우와! 샘벌. 인도 과자를 먹어보네?
오, 인도 과자야.
이렇게 생겼어.
역시 과자 전문가 같군요. 원산지 확인하는.
과자를 먹으면서 그 나라를 느껴야지.
하윤아, 우리 아빠 머리 감게 수건 하나만 주세요. 오, 주는 거야? 아, 고마워요. 가자, 하윤아, 이쪽으로 오세요. 아빠 따라오세요. 아빠 따라오세요. 일로 오세요. 거기 안 돼요. 그쪽 아니에요. 하윤이 일로 와요. 얼른 늦었어요. 아, 거기 아니에요. 한눈 팔지 말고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응, 알았어. 잘했어. 하윤이 거기 아니야. 일로. 이쪽으로. 하윤이 여기 문으로 오세요. 일로 일로. 하윤아. 하윤아. <laughs> 하윤이 바깥에 못 나가게 했다고 제가 아드니까 제 입술을 주먹으로 한 대 때렸어요. 그러기야? 진짜로? 등원 완료했고요. 타이어 구멍 빵꾸 때우러 가야 됩니다. 저번에도 빵꾸가 났었는데 또 났네. <clears throat> 30분 정도 걸린다 그래서 산책을 좀 하든가 카페를 좀 가 있든가 해야겠네요. 차가운 거 11,000원이고 따뜻한 건 2,000원이라 그래서 네, 가고 있는데요. 블랙박스 자체가 고장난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못 고친다고 하시네요. AS를 맡기든가 뭐 새로 사든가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집 밑에 먹금을 좀 할 겁니다. 반찬 좀 하려고 쿠팡에서 사놨는데 500g짜리고요. 맛있어. 어이씨.
쑥이 좀 있어가지고 쑥국 좀 끓이려고. 쑥국은 처음이어가지고 얼마나 넣어야 되는지 모르겠네. 지금 100g 좀 넘는데, 아, 이게 쑥이 가벼워가지고 다 떠내려가네. 쑥국이 별로 들어간 게 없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괜찮네. 아마도 그 어머니께서 주신 육수 빨도 좀 있는 것 같고, 그 쑥 자체가 그냥 된장이랑 넣으면 되게 맛있는 것 같네. 네, 하원하러 왔습니다. 유자씨는 오늘 출근했는데 <clears throat> 오고 있대요. 그래서 하윤이 데리고 지하철역으로 데리러 가려고요. 시간이 얼추 딱 맞아가지고.
와, 이쁘다. <laughs> 우와.
맞아, 잡아, 잡아.
<laughs> 잡아, 잡아. 우와. 이? 이게 확실히 크게 만들어진다.
더 크게 될 것 같은데.
우와. 너무 이쁘다, 배경이랑. 우와.
찍어놓을 거야. 이모 삼촌들 다 보여줄 거야. 오는 거 다 보여줄 거야. 하윤이. 왜 갑자기 안으로 카메라 켜니까? 어? 어떻게 댕겨? 어떻게 댕겨? 어떻게 댕겨? 결국 딸기에 뽀로로.
맛있다.
괜찮아?
응.
상한 거 같진 않은데.
아빠 뭐 하세요?
요거트 딸기. <laughs> 큰일 날 뻔했다. 아니, 저도 되는데 내가 숟가락으로 퍼먹고 있어가지고 감기 옮을까봐 혹시. 딸 먹을 거 주기 싫어하는 이상한 아빠가 될 뻔했다. 난 내 딴에 되게 현명한 행동이라고 생각했는데.
현명했어.
<laughs> 심지어 요거트 이거 지금 유통기한이 지나가지고 주면 안 되거든.
여보는 괜찮아?
나는 뭐 괜찮지 않을까? 구독자분께서 런데이라는 앱을 추천해 주셔가지고 한번 써봤는데 <clears throat> 좋네요. 뭐 어떻게 뛰라고도 알려주고 약간 훈련 프로그램 이런 것도 해주고, 그리고 계속 이제 어떤 달리기 잘할 것 같은 어떤 형님께서 계속 이제 동기부여를 해주십니다. 잘하고 있다, 얼마큼 남았다. 달리기가 좋다고는 알고 있는데 나도 좀 해보긴 해봐야겠는데 사실 어떻게 해야 될지 그냥 냅다 뛰어야 되는 건지 뭐 몰랐거든요. 근데 요거 따라서 하면은 이게 8주 프로그램이라고 하더라고요. 일주일에 3번씩 뛰는 건데 8주를 마치면 30분을 뛸 수 있대요. 안 쉬고. 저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둘째에 대해서 저랑 유자씨랑 고민을 많이 했는데 결국 갖기로 정했습니다. 가을쯤에 가지려고 생각 중인데 그 전까지 운동 열심히 해서 체력을 좀 기르려고 합니다. 하윤이 가질 때는 둘 다 체력의 중요성을 잘 몰라서 특별히 평소보다 운동을 더 했다거나 그런 게 없었거든요. 육아하다 보니 체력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마 둘째를 갖게 되면 경제적으로나 체력적으로나 부담이 더 많아지겠지만 도전해 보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갑자기 운동을 엄청 열심히 해서 운동 매니아처럼 되지는 못하겠지만 몇 달 남은 기간 동안 여러 가지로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
하윤이 어린이집 가방 한번 매봤어요. 원래는 따로 가방을 들고 다녔었는데 예전에는 짐이 훨씬 많았거든요. 어린이집 가져갈 게. 그래가지고 가방을 따로 챙겨갔는데 좀 큰 가방에다가 이젠 짐이 좀 줄어가지고 저 안에 다 들어가겠더라고요. <laughs> 하윤이 가방이 하윤이 몸만 하네, 몸만 해. 하윤이 태블릿도 챙겼어? 아니, 걸어갈 거야? 차 타고 가야지. 가자, 하윤아. 아빠 따라오세요. 어디 가시려고? 꽃? 그건 낙엽이야, 하윤아, 낙엽. <gasps> 저기 낙엽 좋아하는 거야? 개미다, 개미. 하윤아, 개미 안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laughs> 재밌어?
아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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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또.
그랬어?
응.
잘 안 돼? 아니, 아까 했잖아. 어려워? 아빠 도와줄까? 밥, 김밥, 밥, 김.
밥, 아또.
뜨거워? 안 뜨거운데 이제? 아니, 나 버섯 탕수육 먹어볼까?
아니야.
아니야? 맛있는데 왜 안 먹어? 아니야? 아니, 안 먹어. 아빠 먹는다. 맛있는 건데. 아. 아니, 이제 고구마 껍질도 깔 줄 알아? 울고 다 깠네. 아니, 나 고구마 입으로 먹어야지. 코로 먹으면 어떡해. 왜 거기다 대고 숨을 쉬어? 아니, 골라봐 하나. 뭐 입고 싶어?
꽁.
쿵! 이거 입고 싶어?
꽁.
올라와. 야, 올라오세요. 쿵! <laughs> 커다란 사과가 쿵!
또,
깠어?
아또,
열었어? 뚜껑?
떼똥,
뚜껑.
똥, 똥,
<laughs> 응. 하연아, 잘 갔다 와.
바이,
빠이.
정말
가자.
가자. 위대한 도약. 하연아, 빠빠이.
마늘 샀습니다.
이게 효과가 있다.
맛있게 드세요.
우와, 버터 어떻게 먹는 거야?
밥 위에다 좀 올려가지고 쓱쓱쓱 비벼서 먹어.
응. 많이 넣어도 되나?
그러게. 좀만 넣어.
이거 좀 반으로 잘라.
일단 조금만 넣어. 반 잘라줄게.
응.
버터를 좀 잘 녹여 먹어야 돼.
음. 풍미가?
<laughs> 훨씬 맛있어.
음. 음. 여보가 반찬 해놔서 나 요즘 아침 챙겨 먹잖아.
<laughs> 좋네.
<laughs>
지금 안 오더라. 오늘 이 자식 촬영 있어가지고 출근합니다.
같이 가주다니. 여보도 가서 카페 갈래?
아니 괜찮아. 집에서 하면 돼. 달리기 좀 하러 나왔습니다. 오늘도 런데이 앱으로 해보려고요. 1주차 이제 두 번째. 어제는 하루 안 했고 하루 정도는 쉬라고 하더라고요. 쉬라는 건 참 잘 지키죠. 치즈랑 딸기잼이 들어갔는데 왜 맛이 없지? 아무 맛이 안 나요.
좋아.
강하윤.
이거 뭐죠?
그게 뭐야? <laughs> 우와, 꽃 많다.
뭐야?
타요 좋아해. <laughs> 어.
잡채랑 먹으니까? 오, 야채를 잡채에다 섞어줘야겠다.
신기하지? 그러게. 우리가 당면을 사서 만들어줄 수도.
방금 뱉은 거 아니야?
어? 뱉었네? <laughs>
우리의 잠깐 순진했던 생각이.
그랬나 보다.
냠냠. 아또.
두 개나 집었어? 맛있어? 냠냠냠냠 맛있어.
응.
잘 안 돼? <laughs>
네, 아는 형 만나러 가는데 선물 좀 챙겼습니다. 저희가 옷 새로 산 것도 있고 저희도 지인한테 받았던 신발인데 뭐 한 번도 못 신겨봤어요. 그것도 있고, 그리고 저 밑에는 이제 좀 물려줄 옷들. 네. 너무 일찍 와버렸네. <clears throat> 한 시간이나 일찍 왔어요. <sighs> 야, 사람도 많고 건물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여기 그냥 구경만 해도 한 시간 다 가겠네.
산책 마치고 1층 회사 로비에서 잠시 기다렸습니다. 이 형도 얼마 전에 아기가 태어났는데 아내분께서 아기를 데리고 대중교통으로 회사로 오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셋이서 같이 밥을 먹기로 했습니다.
별로 없어.
어떡해. 너무 애기다 진짜로. 너무 애기다 진짜. 아, 있었지.
하윤이도 이럴 때가 있었지.
근데 기억도 안 나 이제는.
얘 75일이잖아, 우리 애기.
너무 커가지고. 와, 78에. <laughs>
78일이야?
전에 산 거.
뭐?
유모차.
아, 유모차, 그러게.
이건 네가 준 거.
아, 그러네. 그럼 이거 우리 준 거구나.
잘 쓰고 있어.
이렇게 되는구나.
너는 활용을 여기까지 못했을까?
우리는 못했어, 우리는.
그래서 40일부터 돌아다닐 수 있었어.
딱이다.
같은 이름의 식당이 이제 팬데믹 끝나고 여기 생긴 거야. 같은 사장님이 같으셔.
아, 이거 안에 생긴 거예요?
이 된장국이 그때 메뉴에 있었어. 그때 봐야지.
얼마나 많이 왔길래 수육을 서비스로 줘? <laughs>
우리 운동하는 사람들은 여기만 와.
아, 그렇구나. 너무 잘 돼, 너무 잘 돼. 아, 일반적인 맛이 아닌데 좀 그러니까 약간 떡 같기도 하고 약간.
떡도 아니고 <laughs> 케이크도 아니고.
나 순간 떡 마신 줄 알았어.
아, 오랜만에 또 이렇게 나오니까 약간 사회인들의 맛.
사제 맛도 느끼고. 어때?
약간
이렇게 이런 거 하고 막 돌아다니잖아, 사회인들.
이거 아니에요. 아까 이거 있잖아. 명찰 보니까 오랜만에 되게 그런 게 되게 부럽더라고.
나도 어디에 소속이었지, 막.
그러니까. 산책하는데 사람이 진짜 많잖아요. 너무 외로운 거야. 다들 막 둘 셋이 모여다니는데 나 혼자서 <laughs> 이거 가방 혼자 덜렁덜렁 들고 날씨도 너무 좋고 건물은 다 반짝반짝한데 나 혼자 너무 쓸쓸해가지고.
혼자 뛰는 거야, 동네.
네, 그치, 동네에서. 아니, 근데 뭐 뛴다고 말하기도 뭐하고 이제 며칠 안 돼가지고.
1km를 뛰어도 준비를 해야 돼.
아,
안 그러면 다쳐. 우리가 너무 나이 들고 연약하잖아.
아, 그래.
몸무게도 있고. 내 발 사이즈를 알고 신발부터 준비해. 다른 옷은 필요 없어. 그리고 시간을 늘리는 거야.
시간을.
미터가 아니야.
어.
메카 형이 달리기 매니아인데요. 달리기 하면서 몸무게도 20kg 정도 감량했고요. 그래서 런닝화 추천도 받고 런닝 꿀팁도 많이 들었습니다. 런닝화는 나이키 페가수스, 뉴발란스 1080 맞나? V13, 그리고 호카 이렇게 3개 정도 추천을 받았는데 달리기 습관 붙으면 런닝화도 구입해 봐야겠습니다. 메카형을 롤모델로 삼고 체력을 많이 길러서 둘째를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
신발이거든? 근데 하윤이가 늦게 걸어가지고 아예 못 신겼어.
아,
아예 거의 새 거야.
와, 너무 귀엽다.
아마 그 다음에
야, 봐봐. 이만큼이 남아. <laughs>
아직 좀 더 커서 신기면 되겠다.
그러니까 이제 걷기 시작하고.
아, 너무 귀엽다.
그리고 이거는 저거 토이 카메라.
이게 뭐야? 오, 어떻게.
이거 뭔지 알아?
이게 뭔데?
이거
가 이뻐서 바로 알지.
아, 인터뷰할 사람이야?
응.
하윤이가 장난감만 하나 집었는데 놓을 생각을 안 해가지고. 어떤 거? 뭐 꼬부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거 이제 놓고 집에 갈까?
어.
갈 거야?
또 해봐, 해봐.
아니, 이거 이제 놓고 집에 갈까?
아.
<laughs> 이거 뭔지도 모르잖아, 얘는. 알았어, 알았어. 아니, 나 이것도 있는데 뭐가 더 좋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 너 뜻 알고 말하는 거지?
일로 와봐. 이거 사줄게, 엄마가.
그거, 그래, 그거 하자고. <laughs> 많이 샀네? 너 사는 거 보지도 못했는데. <laughs> 여보, 산 거 맞지?
응.
<laughs>
그럼 카드로 샀어.
복지카드 산 거야?
응.
잘했어. 책 사고 주차를 1시간 넣어주셨는데, 네, 주차 시간 동안 산책 좀 하다 가려고요. <laughs> 그 주차 무료 주차 넣어주는 시간 다 써야지 좀 안 아까워.
어, <laughs> 맞아.
<laughs> 다 안 쓰면 좀 아까워 뭔가. 그리고 저 앞쪽이 약간 예쁜 카페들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 하윤이 아주 얌전히 잘 있습니다.
맞아. 어디 봐.
저 하나 지어줬더니 저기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었네.
그러게.
포켓몬스터랑 뭐 이것저것 다 보여줬는데 다 싫다고 하고 저것만 꼭 짚고 있더라고. 맛있다. 간장을 100g에 3숟갈 넣으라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고기가 400g이 넘어서 그럼 12숟갈인데 평소에 너무 짤 것 같은데? 간장 불고기 할 때 보통 한 500g에 한 6, 7숟갈 넣었던 것 같은데.
음. 음.
안 짜?
간장으로 하길 잘했다. 어, 안 짜.
괜찮아? 안 짜? 딱 맞아?
음.
다행이다.
딱 맞아. 양파 많이 들어가는 게 맛있어.
맛있어?
음.
다행이다. 먹다 보니까 너무 많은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직 상추는 아니야?
아니, 너가 찝었잖아. 이렇게 젓가락질 했잖아. 이렇게 젓가락질만 재밌고 먹는 거 싫은 거야?
<laughs> 토끼다, 토끼.
젓가락질만 하네.
<laughs>
먹어야지. 아빠가 힘들게 키웠더만.
음.
젓가락질.
<laughs>
아, 이건 치커리야, 치커리. <laughs> 바로 나오네. 상추보다 좀 더 쓰잖아, 아무래도. 그래서 그런 거야.
음.
하윤아, 입에 넣는 것만 하고 먹지를 않으셔요.
바로 빼네. 포크보다 젓가락을 가끔 꽂힐 때가 있어.
젓가락을 재밌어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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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먹는 건 아니야?
<laughs> 아니야.
먹는 건 아니야?
그 지인분께서 일 관련된 이 얘기 좀 하자고 하셔가지고 <clears throat> 만나러 가고 있고요. 저희 동네에 다글다글이라고 닭강정집이 있는데 거기서 보기로 했어요. 구독자분께서 저기 진짜 맛있다고 추천해 주셔가지고 한번 가봐야지 가봐야지 했었는데 <clears throat> 거기가 찾아보니까 무슨 서울 3대 닭강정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처음 들어봐가지고 근데 진짜 맛있는 곳인가 보더라고요. 그래서 가고 있습니다. 맥주 한잔 하면서 일 얘기도 좀 하고 막 그럴 것 같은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시고요. 그럼 들어가세요.
좀 더 쓰잖아 아무래도.